8월 22일, 오늘은 에너지의 날입니다. 에너지의 날을 맞아 에너지 시민연대의 주최로 전국의 관공서와 기업들이 소등 행사에 참여한다고 합니다. 자세한 소식을 보도국 연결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태윤형 기자.
네, 보도국입니다.
네, 오늘의 에너지의 날이라고요. 예, 에너지 날이 어떤 날이고 또 오늘로 정해진 이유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지난 2003년 8월 22일은 우리나라의 역대 최대 전력 소비를 기록한 날입니다.
예,
이날을 기점으로 에너지의 중요성을 깨닫고 미래 에너지를 확보하기 위해 노력하자는 뜻이 모아졌는데요. 이런 이유로 다음 해인 2004년부터 에너지의 날이 제정됐고 올해로 16번째 에너지의 날을 맞았습니다.
예, 그렇군요. 에너지의 날을 맞아서 이 범국민적으로 참여하는 소등 행사가 진행된다고요?
네, 맞습니다. 일단 에너지의 날이라도 모두 함께 뜻을 모아 에너지를 절약하는 데 동참해보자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예,
에너지 시민연대의 주최로 범국민적인 행사가 진행되는 건데요. 여름철 최대 전력 소비 시간인 오후 2시부터 3시까지 1시간 동안 에어컨을 끄자고 독려하고 있습니다.
예,
또 에너지의 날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일제 소등 행사도 진행됩니다. 밤 9시 서울시청 앞 서울광장 주변을 기점으로 전국에서 동시에 5분간 전등을 끄는 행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서울에서는 서울시청과 국회의사당, 그리고 N서울타워와 호텔 롯데월드 등 여러 기업이 소등에 참여합니다.
예,
또 에너지마을과 아파트 단지 주민들도 소등행사 참여 의사를 밝힌 상태입니다.
네,
실제로 지난해 에너지의 날 소등행사에 전국 14개 지역에서 37만 명이 참여했고 이날 51만 킬로와트시의 전력이 절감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네. 오늘 소등 행사 이전에 서울광장에서 에너지의 날 체험 행사도 마련된다고요?
네, 밤 9시 소등행사 전인 오후 2시부터 서울광장에서 에너지의 날 식전 행사가 열립니다.
네,
행사장에선 시민들이 쉽게 참여할 수 있는 에너지 절약 게임과 태양열을 이용한 체험 행사 등 직접 보고 느낄 수 있는 신재생에너지를 소개할 예정입니다. 또 오후 6시부터 1시간 동안 광화문에서 서울광장까지 에너지 퍼레이드도 펼쳐집니다.
네. 꼭 오늘뿐만이 아니라 이 에너지 절약이 생활화돼야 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실생활에서 지킬 수 있는 에너지 절약 팁이 있다면 소개해 주시죠.
네, 에너지 시민연대는 고효율 절전 요령으로 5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실내 온도는 26도에 맞추는 것인데요.
예.
만약 에어컨으로 더운 실내 온도를 낮출 계획이라면 강풍으로 단시간에 실내 온도를 낮추는 게 전력 소비를 막을 수 있습니다. 또 에너지 소비 효율 1등급 제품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또 냉장 영업 중엔 출입문을 닫는 것, 고효율 LED 조명을 사용하는 것, 여기에 사용하지 않는 플러그는 뽑아두는 것이 또 포함됩니다.
네.
사실 어렵지 않은 절약 수칙이지만 잊고 지내는 경우가 많은데요. 실생활에서 실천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태윤형 기자 잘 들었습니다. 기관이나 단체만 참여하는 행사가 아니라 가정에서도 자녀들에게 에너지의 중요성도 알리고 같이 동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에너지의 날 행사 살펴봤습니다.